네, 안녕하세요. NURGIGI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컨텐츠는 원피스 사기적인 악마의 열매 탑식스입니다. 선정 기준은 열매를 복용한 능력자의 작중 행적, 누르끼끼의 주관적인 의견, 커뮤니티 및 에스엔에스 여론 등을 종합적으로 감안하여 선정하였습니다. 첫 번째, 마그마그 열매. 마그마그 열매는 마그마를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악마의 열매입니다. 마그마그 열매를 복용한 캐릭터는 해군 원수 아카이누입니다. 아카이누는 정상결전 당시 마그마그 열매를 활용하여 원피스 사상 최고의 파괴력과 열매 활용 능력을 보여주었는데요. 아카이누는 견신 홍련을 사용하여 마르코를 잡아삼키거나 흰수염 해적단 대장들을 초컷내버렸으며 명구를 사용하여 흰수염에게 치명타를 입히고 에이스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또한 유성화산을 사용하여 잡몹 수만 명을 잡고 모비딕을 불태워버리기도 하였습니다. 물론 아카이누라는 인간이 강하기에 이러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도 하였지만 정상결전 에피소드 중 모든 것을 태워버리는 마그마의 공포라는 부제가 나오기도 하였기에 마그마그 열매 자체의 능력도 매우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카이누는 에이스를 상대하며 자신의 열매가 에이스의 열매의 상위호환이라는 말도 하였습니다. 두 번째, 소울소울 열매. 소울소울 열매는 영혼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악마의 열매입니다. 소울소울 열매를 복용한 캐릭터는 사왕 빅맘입니다. 소울소울 열매는 초인계 열매임에도 자연계 열매 이상의 능력을 보여주는 열매인데요. 그리고 소울소울 열매는 상대방이 공포를 느끼게 되면 효과가 극대화되기에 존재 자체로 공포를 주는 빅맘과 매우 잘 어울리는 열매입니다. 빅맘은 소울소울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상대방의 수명을 강탈하기도 하며 호미질을 생산하여 전투에 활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밖에도 신체를 강화하는 용도로 사용하기도 하였으며 신체가 훼손되었을 때 신체를 재건하는 용도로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이 소울소울 열매 능력자에게 전혀 공포를 느끼지 않으면 수명 강탈은 사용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징베는 빅맘에게 미래의 해적왕의 동료가 사왕 나부랭이에게 쫄까보냐 라고 말하며 빅맘 앞에서도 전혀 공포를 느끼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빅맘은 징베의 수명을 강탈하는 데 실패하였습니다. 세 번째, 수술수술 열매. 수술수술 열매는 궁극의 열매라고 불리는 악마의 열매입니다. 수술수술 열매를 복용한 캐릭터는 트라팔가 로우입니다. 수술수술 열매는 무려 오십억 베리에 거래될 만큼 값어치가 높은 열매이며 이 수치는 흰수염 로저와 맞먹을 만한 큰 금액이기에 수술수술 열매가 얼마나 대단한 열매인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또한 궁극의 열매라고 불리며 세계 정부에서 가장 경계하는 열매 중 하나입니다.
수술수술 열매가 이러한 값어치와 명성을 자랑하는 이유는 수술수술 열매를 복용하면 불로장생을 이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누군가에 의하여 목숨을 잃는다면 사망하겠지만 자연적으로는 사망할 가능성이 없어지기에 그 사실만으로도 세계정부의 고위층들이 눈독 들일 만한 이유가 충분해집니다. 또한 룸이라는 기술을 사용하게 되면 그 공간은 자신만의 무대가 되기에 전투력 증진에도 크게 기여를 하는 열매이며 원피스에서 가장 완벽한 열매라고 봐도 손색이 없습니다. 네 번째, 부활부활 열매. 부활부활 열매는 원피스에서 가장 쓸모있다고 불리는 열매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마그마그 열매, 번쩍번쩍 열매는 사실상 전투를 할 때를 제외하면 큰 쓸모가 없기에 실제 세계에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별 쓸모가 없습니다. 또한 뒤로뒤로 열매도 자신에게는 사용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부활부활 열매는 오로지 자신을 위한 열매이며 목숨을 추가해주는 열매이기에 현실 세계에서도 매우 귀중한 열매입니다. 부활부활 열매를 복용한 캐릭터는 밀지모자 일당의 브룩이며 브룩은 이 열매의 능력을 활용하여 사망한 뒤 부활하는 데 성공하였고 현재 제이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브룩은 자신의 사체를 늦게 찾은 케이스라 해골이지만 만약 자신의 사체를 바로 찾는다면 말 그대로 부활이 가능하기에 부활부활 열매를 먹었다면 안전하게 죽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중력중력 열매. 중력중력 열매는 중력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악마의 열매입니다. 중력중력 열매를 복용한 캐릭터는 대군대장 후지토라입니다. 후지토라는 중력중력 열매의 힘을 활용하여 중력의 힘을 활용하여 상대방을 압박하거나 눌러버리기도 하며 우주에서 운석을 끌고 와 공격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자연계 상위권 열매 이상의 파괴력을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특히 강자와의 싸움에서는 계속하여 중력의 힘으로 상대를 압박하며 우위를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주며 이점을 드러냈고, 약자와의 싸움에서는 운석 한방으로 원컵 내버리면 그만이니 강자와의 싸움 양악 모두에서 특출난 모습을 보여주는 열매입니다. 또한 중력을 강화할 수 있는 능력만 지닌 것이 아니라 중력을 역전시킬 수 있는 능력까지 겸비하고 있어 선박이나 바위 같은 것을 공중에 띄어서 이동수단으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실제 세계에 오더라도 전투 이외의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다방면에서 뛰어난 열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흔들흔들 열매. 흔들흔들 열매는 진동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 있는 악마의 열매입니다. 흔들흔들 열매를 복용한 캐릭터는 흰수염, 검은수염입니다. 원래는 흰수염의 열매였으나 흰수염이 정상결전에서 사망한 뒤 티치가 나타나 흰수염의 능력을 스틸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흔들흔들 열매는 이용자가 흰수염, 검은수염이기에 고평가받는 게 아니냐 라는 말을 듣기도 하지만 원피스 세계관에서 초인계 최강의 열매로 불리거나 세상을 멸할 힘을 가진 열매라는 평을 듣는 것으로 보아 흰수염과 검은수염이 아닌 인물이 먹었더라도 매우 괴랄한 파괴력을 선보였을 것으로 추측되는 열매입니다.
흰 수염과 검은 수염은 흔들흔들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쓰나미와 지진을 일으키는 모습을 보였으며 그들이 일으킨 규모의 지진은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지진들인 일본 대지진, 멕시코 대지진, 아이티 대지진 등과 비교하여도 최소 수십 배의 위력을 동반한 규모의 대지진으로 보입니다. 그렇기에 일반적인 인간은 주변에 있는 것만으로 목숨이 위험하며 마린포드에서 샤봉디 제도까지 큰 영향을 끼칠 만큼 위험한 지진이라고 나타났습니다. 심지어 흰 수염은 노쇠한 시점이었고 검은 수염도 컨트롤이 익숙하지 않은데 이 정도 위력인 것으로 보아 전성기 흰수염이 풀 파워로 지진을 일으킨다면 섬 하나 정도는 통째로 바다에 잠재워버릴 만큼 강력한 지진을 불러올 것으로 추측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